자, 이런 식으로 척추 각도를 똑바로 세우게 되면 어지간해선 왼쪽, 오른쪽 이렇게 심하지 않고 거의 직진으로 가게 돼 있어요. 이런 느낌에서 왼쪽 어깨가 회전이 되게끔 시간 날 때마다 이러고 계세요. 단 이러고 돌아다니시면 안 돼요. 이렇게 돌아다니시면 바보 소리 들을 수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주의하셔야 오늘은 척추 각도가 똑바로 된 상태로 백스윙 어깨 턴을 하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척추가 휘는 이런 백스윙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레슨을 준비해봤어요.
되고.
백스윙을 이런 식으로 우스꽝스럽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물론 제가 한 거는 조금 오버액션이긴 하지만 백스윙을 척추 각도를 이렇게 휘는 분들은 가슴이 이렇게 펴지는 척추 각도를 갖고 있는지, 이렇게 굽어져 있는 round shoulder라 그러죠? 이런 척추를 갖고 있는지 체크해 보셔야 돼요. 가슴이 이렇게 펴진 척추 각도를 갖고 있는 분들은 백스윙을 하게 되면 몸이 이렇게 척추 각도가 휜다 해도 척추가 통으로 이렇게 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큰 미스가 없게 되는데, 이렇게 구부정한 백스윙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척추 마디마디가 분절이 쉽게 되기 때문에 척추가 이렇게도 휘었다 이렇게도 휘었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일관성 없는 백스윙을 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굽은 척추를 어떤 식으로 교정을 할 거냐? 평상시 때 헬스장 같은 데서 등 근육 운동 같은 걸 해서 어깨를 이렇게 펴주면 제일 좋겠지만 그 동작을 사실 잘 못해요. 그러니까 일상 속에서 우리가 운동을 해주셔야 되는데, 최소 골프 연습하기 5분 전에 양팔을 쭉 펴고 이런 식으로 100번 정도 반복을 하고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 본인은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서 있어도 척추는 똑바로 이렇게 유지가 되면서 편한 백스윙 동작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자동으로 되니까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척추 각도는 곧게 섰으나 이런 식으로 또 척추가 휘는 분들 계세요. 이런 분들은 어깨의 회전 각도를 체크하셔야 돼요. 백스윙 때 왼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보다 살짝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각도를 해야 정상적인 각도인데, 이런 식으로 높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척추 각도를 똑바로 세우려고 노력을 해도, 아무리 노력을 해도 왼쪽 어깨가 올라가기 때문에 될 수가 없어요. 이건 관절 구조가 허락을 하질 않아요. 유연성이 엄청나게 좋으면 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이 똑바로 세우기 어렵다는 거죠. 이거는 간단하죠? 왼쪽 어깨를 낮추게 되면 척추 각도가 똑바로 될 수 있는 가동 범위를 허락한다는 거예요.
평상시 때 이런 동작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목의 스트레칭, 목부터 이런 식으로 왼쪽을 볼 수 있는 이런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셔야 돼요. 왼쪽 어깨가 이렇게 회전이 되면서 밑으로 떨어질 수 있게끔, 이런 느낌에서 왼쪽 어깨가 회전이 되게끔. 이 동작도 빠르게 습득을 하기 위해서는 평상시 때 이 동작, 이 동작 이렇게 하고 그냥 가만히 계세요. 시간 날 때마다 이러고 계세요. 화장실 가서도 시간 나면 이러고 계시고, 근무하다 말고 이러고 계시고, 단 이러고 돌아다니시면 안 돼요. 이렇게 돌아다니시면 바보 소리 들을 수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사람 없는 곳에서 이런 동작을 생활화시켜서 근육을 기억시켜주게 되면 쉽게 척추각도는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똑바로 된 척추각도, 가슴을 펴고 목에 스트레칭을 하고 왼쪽 어깨를 낮춰. 어우, 힘들어. <laughs> 이 동작으로 볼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척추 각도를 똑바로 세우게 되면 어지간해선 왼쪽, 오른쪽 이렇게 심하지 않고 거의 직진으로 가게 돼 있어요. 똑바로 치기 위해선 척추 각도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동작 꼭 연습하세요.